아들들 안녕. 오늘은 특이하게 시작하지. 아빠가 너네들한테 꼭 한번 보여주고 싶었던 곳이 있어서 아빠가 오늘 직접 와서 찍었어. 어, 아주 휘황찬란한 건물들이 많이 보이지. 여기는 여의도 어, 우리나라 금융산업의 중심지이야. 여기 보면 투자회사도 있고 증권회사도 있고 은행도 있고 손해보험사, 보험사도 있고 여러 가지 금융에 관련된 회사들이 많이 있는 곳이야. 어, 이렇게 휘황찬란한 건물들이 아주 야경이 예쁘지. 아빠가 보여주고 싶었던 내용은 우리 지난주에는 한국 수력원자력 갔잖아. 그런 곳에서 아주 환경이 좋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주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데 간다는 거. 여기도 똑같아. 공부 아주 열심히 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여기서 일한다는 거. 그래서 아빠가 너네들도 공부 열심히 해서 이런 좋은 환경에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 물론 다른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런 거 해도 되지. 그런데 이런 환경을 한번 쭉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간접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오늘 와서 이렇게 찍어줬, 찍게 된 거야. 여기 보면 지금 보인 높은 건물 있잖아. 요게 전경련 회관이라고 사무실인데 아빠가 여기서도 한 오 개월 정도 근무했어. 아주 건물 멋지지? 그 옆에는 이제 호텔도 있고 한데 여기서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 더운 여름에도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놓고 어, 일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이 어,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이라는 거. 그런 거 보면은 어, 아빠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어, 우리 아들도 어, 하고 싶은 거 최선을 다하고 해서 어, 좋은 환경에서 했으면 좋겠다는 거. 아빠보다는 더 좋은 환경에서 고생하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는 아빠의 진심을 담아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우리 아들들 날 고맙고 사랑해, 자랑스러워.